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용인시의회가 지난 25일 추석을 앞두고 시의 사회복지시설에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는 매년 추석과 연말 폐회식 후 용인시의회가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 물품을 전달해온 관례에 따른 것입니다. 이날 의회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일부 의원들이 처인구 하늘의 별, 기흥구 더사랑 주간보호센터, 수지구 LH 행복꿈터 광교마을 지역아동센터를 방문해 쌀, 과일, 휴지 등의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김기준 의장은 올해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그 어느 때보다 사회복지시설에 계신 분들이 명절에 소외감을 느끼실 수 있어 따뜻한 마음으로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며 앞으로도 의회에서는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수아입니다.